스포츠 이슈를 전달하는 스포츠 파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 야구를 흔드는 충격적인 사건을 전해드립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미성년자 성범죄로 KBO에서 제명된 전직 선수 서준원입니다. 그는 이미 법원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와 사회봉사명령, 성폭력 치료 강의, 그리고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취업 제한 명령까지 선고받은 인물입니다. KBO 역시 그에게 무기실격이라는 가장 강력한 징계를 내렸죠. 사실상 한국 프로야구와는 영원히 인연을 끊어야 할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또다시 야구장에 나타난 겁니다. 8월 22일 화성 비봉야구장에서 열린 독립리그 플레이오프 수원 파인이글스와 화성 코리요의 경기에서 서준원은 당당히 유니폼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그는 불펜에 앉아 투수들의 공을 받기도 했고 더그아웃을 자유롭게 드나들었습니다. 명백한 규정 위반임에도 그는 마치 현역 선수인 양 행동한 겁니다. 사건은 상대팀의 항의로 본격적으로 불거졌습니다. 부정선수는 더그아웃에 있을 수 없다라는 항의가 제기되자 결국 퇴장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퇴장 과정에서 그는 쓰레기통과 철창을 발로 차며 난동을 부렸고 현장 관계자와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경기관리 책임자의 태도였습니다. 현장 감독관은 크게 뭐라 할 이유가 있나, 선수 앞길을 완전히 막고 싶지 않았다라며 사실상 묵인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제명된 선수가 유니폼을 입고 버젓이 야구장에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관계자는 즉각 조사에 착수하겠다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지만 이미 관리 체계의 허점이 그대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수원 파인이글스 구단은 우리 팀에 있다는 걸 알지 못했다. 감독 개인의 친분으로 데려온 것 같다며 급히 선을 그었고 곧바로 퇴단 조치에 들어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히 개인 감독의 실수일까요? 아니면 독립야구 전반의 허술한 관리 체계가 빚어낸 필연적인 사건일까요? 야구 팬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성범죄자는 절대로 다시 야구장에 설 수 없다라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관용 원칙은 말뿐이었냐라는 비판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게 스포츠인데 이런 선수가 다시 유니폼을 입는 순간 야구의 신뢰는 무너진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서준원 개인의 일탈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왜 제명된 선수가 유니폼을 입을 수 있었는지, 왜 현장 관리 감독관은 이를 막지 않았는지, 왜 구단은 책임있는 대처를 하지 못했는지 한국 야구의 구조적 허점이 모두 드러난 사건입니다. 야구는 공정성과 스포츠맨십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일어난 일은 그 근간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성범죄로 제명된 선수가 다시 야구장에 들어오는 순간 팬들의 신뢰는 송두리째 무너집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 야구계는 다시 한번 무관용 원칙을 철저히 지키고 제도를 정비해야 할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됐습니다.